화질이 너무 좋잖아. 사람 짱 많음.
거짓말 무대가 펼쳐질 때 여기 현장에 계신 3만여 관객분들이 함께 또 후레쉬를 흔들면 너무 응원봉이 없으신 분들은 핸드폰 후레쉬를 켜주시고 그리고 응원봉이 있으신 분들은
나 핸드폰 두 개예요. 나왔으면 좋겠다. 어머머머. 어머머머. 대박. 우리 쪽이네?
좋습니다. 우리
놀리시는 줄 알았어. 놀리시는 줄 알았어. 야금야금.
Make some noise!
야금야금. 유튜버시래. 내 라이벌이시네.
유튜버는 일로 못 오고 저기서 하나 봐.
너 지금 유튜브 차별해? 너 지금 너 옆에 앉아있는 사람 유튜버야. 나름 구독자 66명. <laughs> 너무 초라해.
원더쇼라는 큰 무대에서 여러분과 만날 생각에 너무 설렜는데요.
피규어 7개 같아. 너무 쪼까매.
이렇게 아일랜드 무대에 오니까 여러분들
누구야, 누구야?
공연 서울 원더쇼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배우 우현입니다.
tws,
왜 더 기뻐하셔?
더보이즈, stayc 참석해 주시고, 그리고 오늘 여러분 좋아하시는
팔이냐고 진짜 반메다 오신 것 같아. 하세요. 세운스. 기종파 감사해요. 이런 걸로 기종파 오승이 맞는 맞아? 고마워요. 승인해줘서. 결제해줘서 고마워요.
저희가 서울 스프링 페스타의 첫 번째 ambassador로 선정됐다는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맡겨주셔서 진심.
ambassador한테 공식을 아끼지 않. 뭐야? 응 그래 그래 그래? 난리 났어.
싫어져서 우리 이만 헤어져. 다른 여자가 생겼어. 너보다 훨씬 좋은.
자꾸 날 힘들게 하니 네가 자꾸 이러면 어떻게 보내기가 힘들잖니. 내가 어디가 좋니? 이렇게 내 고생만.
아, 귀여워.
내 주위에 다 좋아하는 굉장히 새끼 무릎 밝게 우리 두 개가 내가 박수 안 들려!
왜 여기서 나와?
아니, 이거 뭔 거예요? 아, 저 엉덩이가 뒤틀려서 너무 아파 힘든데.